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어, 평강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삼십일 편 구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어, 계속해서 환난 가운데서 어, 하나님 앞에 도움을 요청하는 다윗의 기도가 이어집니다. 우리가 일 절 말씀에서 봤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그는 왕으로서 그의 군대를 의지할 수 있었으며 그의 주변에 얼마나 그를 도울 만한 사람들이 많았겠습니까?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궁극적으로 나를 도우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절대적인 믿음에 우리 하나님은 반응하십니다. 그래서 그 모든 원수들을 물리치시고 그로 하여금 놀라운 승리를 누리게 하십니다. 그가 과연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그에게 있어서 바위가 되어 주셨고 산성이 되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앞에서 우리는 믿음은 실제다라고 하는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역사를 주관하신 분이시죠. 우리의 믿음은 역사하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하나님께 믿음으로 도움을 요청할 때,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을 주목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은 나를 바라보시고 내게 귀를 기울여 주시죠. 우리가 부르는 찬양 가운데 아, 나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고백이 있잖아요. 어느 곳에 있든지 너는 주를 바라고 어, 주만 바라볼지라. 여러분, 이 같은 고백이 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범사에 저와 여러분들을 도우셔서 전능하신 능력과 우리를 향하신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 정말 실제적으로 아주 깊이 경험하고 체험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저는 목양의 현장에서 이같이 민감하게 도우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숱하게 경험했습니다. 목회 여정 가운데. 그래서 저는 고백합니다. 교회는 주님의 교회고 목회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하신다라고 하는 분명한 고백이 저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구 절 말씀을 보세요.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이 같은 상황을 저와 여러분들은 좀 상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의 대적들이 많았습니다. 십일 절을 보세요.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서는 심히 당하니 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다. 십삼 절에도 보세요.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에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음, 여러분, 이 같은 어, 상황 속에서 어, 그는 코너에 몰려 있습니다. 누구도 의지할 대상이 없습니다. 여러분, 어떤 상황들을 그려볼 수 있을까요? 다윗이 절박한 위기 속에 있었던 상황은 사울에게 쫓길 때와 압살롬에 의해서 반역을 받았을 때거든요. 어떤 상황이었든지 다윗은 지금 아주 절박한 상황 속에 놓여 있는 것만은 틀림이 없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봤죠? 저는 그물에 걸려 있습니다. 사 절에 그들이 나를 위하여 비밀이 친 그물에서 빼내주소서. 그물에 걸려있는 자신의 신세, 절박한 위기입니다. 이 속에서 그는 하나님만 오직 의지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십오 절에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내 앞날이 주의 손에 있습니다. 완전히 인생에 대한 주권이 하나님께 넘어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실 것입니다. 믿기는 원수들의 손에서 하나님은 나를 건져 주실 것입니다. 십칠 절 말씀을 보시죠. 여호와께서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러싸우니 나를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악인들을 부끄럽게 하사 스올에서 잠잠하게 하소서.
십팔 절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무례히 의인을 치는 거짓 입술이 말 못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께 일러 바치는 거예요. 그 원수들의 그 모략, 그 공격, 그 아주 흉악한 계획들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맡아주세요. 하나님이 대적해 주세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세요. 하나님이 판단해 주세요. 하나님의 손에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십일 절 이하에는 아, 이 같은 전적인 위탁을 통해서 그의 모든 절박한 위기와 문제가 믿음으로 하나님에게 넘겨졌을 때 그의 마음속엔 어떤 확신으로 가득 찼느냐. 이십일 절 이하에 보면 그는 찬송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고한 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음이로다. 이십이 절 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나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 그러면서 선포합니다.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마지막 절 말씀 저를 따라서 하시죠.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이런 승리에 찬 확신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우리가 언급했어요. 아, 똑같은 문제인데 아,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은 아, 믿음의 사람들과 아, 불신의 사람들과 전혀 다르다. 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문제를 문제로 봅니다. 문제 너머의 절망을 보죠. 아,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문제를 문제로 보지 않고 그 속에 감추어진 소망과 축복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문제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축복을 바라봅니다. 낙심하지 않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이렇게 성경은 믿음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고 해서 단박에 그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을 리가 없습니다. 아, 그렇지만 믿음 안에서 그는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고 궁극적으로 승리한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문제는 있지만 문제를 문제로 여기지 않는 것. 문제는 있지만 그 문제를 통해서 나타내실 하나님의 승리와 하나님의 축복을 바라보고 오히려 찬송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이런 사람을 누구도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연약함으로 겪게 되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많습니다. 사고가 있을 수 있는 거고요. 또 질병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요. 뜻밖의 여러 상황들 저와 여러분들이 겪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아름다운 계획을, 복된 계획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그 문제 가운데서 신음하는 나와 함께 계셔서 그 문제를 다루시고 그 문제를 통하여 전화위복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상황 속에 있습니까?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이 되었든 오늘 본문에서 다윗과 같은 절박한 상황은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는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 계시든지 저와 여러분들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내릴 수 있는 유일한 처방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앞에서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합니다. 하나님 나의 큰 바위가 되시고 산성이 되십니다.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확신하고 하나님께 승리의 개가를 부르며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아, 은혜 안에서 여러분들의 모든 기도의 제목들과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부담되는 일들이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깨끗하게 해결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우리의 도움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다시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 되시고 산성이 되시며 원수들의 공격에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궁극적으로 원수들을 주께서 물리치시고 놀라운 승리를 주심을 믿습니다. 어려움 중에 있는 주의 백성들, 어떤 상황 중에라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그 은혜를 신뢰하고 그러므로 찬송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드릴 수 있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